이 책에 챗GPT 기회를 잡는 사람들, 다른 건 늦었어도 챗GPT만큼은 가장 먼저, 다음 세상 맨 앞줄에 서라, 뭐 이렇게 표지에 문구들이 시작했는데요. 챗GPT 관련된 책은 2월 한 20일 정도부터 출간되기 시작해가지고 3월 말까지 한 제가 알기로 한 3, 40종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상반기까지 100권 정도가 나올 거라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냥 챗GPT 관련해서 그냥 질문하고 응답 받아 적고 이게 다였거든요. 이게 좀 더 진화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처음 사람들이 챗GPT가 궁금해서 책을 사보겠지만 다들 비슷비슷한 책이라면은 사람들이 금방 싫증 나겠죠. 그래서 요즘에는 좀 진화한 책들, 비즈니스 모델이나 사업이라는 관점에서 보는 책들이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고, 이 틈에 이 책은 이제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되게 좋은 책이에요. 기회를 잡는 사람들. 그렇죠? 여러분들도 챗GPT가 무엇인지 궁금하고 어떤 원리 뭐 이런 거 궁금한 게 아니잖아요. 뭐 그게 어떤 수학적 뭐 확률 뭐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궁금한 건 결국 이거를 돈을 벌 수 있느냐 없느냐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쓴 거의 첫 번째 책인 것 같고요. 저자는 장민 포스텍 공학 박사입니다. AI 전공이에요. 네, 포스텍에서 학사법을 다 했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기업 클라우드 기술 담당 임원이었고요. 그리고 저도 들어보는 회사인데 신지소프트라는 기업 있잖아요. 거기 연구소장 출신이고요. 전에는 LG전자에 계셨고, 그리고 서울대학교 신기술 공동연구소 연구원으로도 있었고, 저도 여기 유튜브에서 여러 번 봤어요. 장민 박사님. 그래서 포스텍 현재 겸직 교수, 겸임 교수죠. 그리고 머신러닝과 빅데이터, 인공지능을 전공한. 현재는 뉴럴웍스랩이라는 회사의 CEO로 있는 이 분야의 진짜 전문가라고 하는 수가 있는 분이 책을 썼죠. 그래서 장민 교수는 누가 챗GPT 돈 벌 거라고 예상하는가? 사실 이게 사실 궁금하잖아요. 이게 챗GPT의 원리나 챗GPT가 어떻게 답변하는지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챗GPT로 돈 벌 기업들이나 돈 벌 직업들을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예요. 프롬프트 엔지니어가 이제 각광을 받을 텐데, 이 직업은요, 어떤 직업이냐면요, 기능에 따라서 지금은 챗GPT 사용하시면은 똑같은 인터페이스로 그냥 질문하면 응답하고 이렇잖아요. 그렇지 않고 예를 들어서 내가 자소서를 쓰는데 1000자 분량의 자소서를 원한다. 그러면 딱 거기에 맞는, 그렇죠? 그만큼만 지정해주고 그런 출력을 가능하게 해주는, 소위 말하면 도와주는, 그렇죠? GPT에서 소위 말하면 사용자들이 돈을 내고 하는 사용자들이 그 필요한 정보들을 원하는 만큼 가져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엔지니어들이 바로 프롬프트 엔지니어예요. 이 직업이 뜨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조만간 지금 예정된 챗GPT의 진화 속도에 보면요, 이제 조만간 바로 text to speech 기능, 이렇게 TTS 기능을 통해서 제가 질문하면은 챗GPT가 답변을 하는, 그러니까 목소리로 그렇게 질의응답하는 수준으로 진화할 거고요. 조만간 챗GPT가 지금 이미 플러그인으로 돼서 그런 일을 하잖아요. 알아서 척척 예약도 해주고, 그리고 그림 좀 그려줘 이런 적으로 그림도 그려주고, 그 PPT도 만들어줘, 엑셀도 만들어줘, 이런 시절이 올 거예요. 그 선봉장이 프롬프트 엔지니어가 되는 거예요. 저는 많은 컴퓨터공학이나 앞으로 저는 챗GPT가 이 단순한 어떤 유행으로 끝나지 않고 세상을 바꿀 혁명이고, 이거야말로 제4차 산업혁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직업만큼은 진짜 프롬프트 엔지니어라는 직업만큼은 정말 앞으로 쓸 수밖에 없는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라면 지금 늦었지만 다시 공부해서 이걸 해볼까요? 네. 그 다음에 디지털 에셋 창작자입니다. 이 저자는 오히려 인공지능이나 이 챗GPT와 함께 메타버스나 NFT가 더 각광받을 수 있다고 주장하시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그만큼 NFT라든지 이런 어떤 발행도 간편해지고, 대중화될 것이라고 보시는데, 이제 생성 AI 모델을 활용해서 디지털 에셋을 창작해주는 어떤 직업이 생길 거라는 얘기입니다. 메타버스 NFT, 웹 3.0, 그죠? 이런 시대에 AI 기술을 통해서 이제 자동적으로 자산이 디지털 에셋으로 전환되는 그 어떤 역할을 해주는, 쉽게 말하면 디지털 에셋 창작자가 어떻게 보면 이게 그 저거라고 생각할 수 있죠. 미래 에셋이나 이런 지점들에 있는 웰스 매니저, 그전에는 이제 PB라고 했었죠. 이런 역할을 하는 어떤 직업이 디지털 에셋 창작자라는 직업이 생길 거라고 보는데, 저는 전망 있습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문과 학생들도 컴퓨터 인공지능을 공부하면 경제경영학과를 나온 학생이면 이런 걸 지원할 수 있다고. 그 다음에 생성 AI 모델 감별사, 바로 이 직업이 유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앞으로 AI가 다 소설도 쓰고 자기소개서는 뭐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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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척 써내잖아요. 근데 이제는 지금 저는 이제 말씀드린 챗GPT를 만든 오픈 AI에서 그걸 개발해서 기업들에 팔아요. 왜냐, 기업들은 자기소개서를 안 받을 수가 없잖아요. 왜냐, 대학은 자기소개서를 안 받아도 돼요. 왜냐, 학생부가 있으니까. 근데 대학교 교수님들이 어떻게 학생을 갖고 알고 학생부를 써주겠습니까? 학생 어떤 과목은 400명, 뭐 1000명 가까이 듣는 수업을 어떻게 학생을 만나서 파악도 못하는데, 담임같이 뭐 소수 뭐 저거 하는 것도 아니어서 불가능하니까 자소서를 쓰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중에서 그러면 AI가 써준 자소서를 다 감별해주는 생성 AI 모델 감별사라는 직업이 생겨난다는 얘기죠. 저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그렇죠? 이런 것들을 쉽게 말하면 복제인간을 잡아내는 데카드 같은 블레이드 러너의 어떤 직업이 생성 AI 모델 감별사라는 직업으로, 그렇죠? 예, 우리는 생성되는 것을 목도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유명한 직업이 데이터 분석가, 데이터 과학자, 의사과학자. 이거예요. 데이터는 쓸 수밖에 없어요. 저는 그래서 빅데이터 연구하면은, 그쵸? 먹고 사는데 문제가 없을 거다. 앞으로도 AI 시대에. 그쵸? 결국, 이 챗GPT가 나왔던 원인은 정말 수많은 데이터를 통해서 학습했기 때문이거든요. 패턴이랑 확률을 분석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데이터 분석가는 데이터 과학자들은 데이터 큐레이터 이런 사람들은 쓸 수밖에 없고, 의사들도 이제는, 그쵸? 환자를 만나서 임상만으로 어떤 소위 말하면 진단 기술이나 어떤 이제 치료 기술을 개발하는 게 아니라 수많은 데이터를 분석해서 어떤 치료법을 분석하는 그런 학자들이 나올 거고요. 이런 면에서 영재고를 나와서 의대를 가는 거는 저는 환영할 일이라고 생각해요. 의사과학자들. 이것도 쓸만한 직업이고요. 그 다음에 저 말하면 사라지지 않을 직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면 정말 이 직업은 AI 때문에, 저는 AI가 육체 노동을 대체할 줄 알았는데 로봇 기술은 그만큼 발전이 더뎌서 섬세한 인간의 손을 흉내내지 못하더라고요. 아직 관절도 그렇고. 그래서 인공지능이 먼저 화이트 칼라나 어떤 작가나 기자 이런 것들을 먼저 대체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뭐 인간만의 영역이 같은 창의성의 영역인, 그죠? 광고 카피라이터 이런 사람들을 대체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대체하지 못하는, 그렇죠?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직업들은 이 저자는 recreation therapist, 그렇죠? 글쎄요, 저는 인공지능이 웃기긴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레크리에이션은 결국 인간만이 필요한 거고 이런 건, 그렇죠? 인간만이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기계공, 수리공, 그리고 시공업자 이런 사람들은 오히려, 그렇죠? 인공지능에 의해서 대체되지 않을, 늦게 대체될 직업이죠. 그리고 위기관리 전문가, 그렇죠? 이런 것들은 위기는, 그렇죠? 인공지능보다는 인간이 많이, 인간이란 존재가요. 그렇죠? 인간은 항상 위기를 통해서 기회를 느끼는 존재예요. 그다음에 네 번째가 정신보건 사회복지사. 아무래도, 예, 그렇죠? 챗GPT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서 사회분석 기사들은 더 많이 인기 없고요. 그리고 청각훈련사가 살아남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가 작업치료사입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가 치기공사나 의지 보조기 기술자, 이런 사람들, 기술자들이 결국에는 장애인들이, 그죠? 예, 살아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덟 번째가 의료 사회복지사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아홉 번째가 구강외과의. 이런 거는 왜냐, 단순한 인공지능만도 할 수 있는 게 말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예. 오히려 치과 의사들이 더 오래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소아암, AI나 로봇가 불 꺼줄 일은 없죠. 이런 직업들은 앞으로 사라지지 않을 거라고. 즉 뭐냐, 7년 전에 클라우스 슈밥이 예언했던 사라지지 않을 직업이랑 많이 달라졌어요. 오히려 그때 알파고 나오고 인공지능 챗GPT의 발전된 진화 때문에 직업의 어떤 미래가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앞으로는 또 7년 동안, 그래서 2030년에 또 얼마나 많이 달라지겠습니까? 어떤 미래 예측이 저는 어려면서 의미가 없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측보다 대응은 주식뿐만 아니라 직업이나 진로 진학에도 도움이 된다는 생각이 좀 하는데, 제가 종합적인 평가를 하면 돈이라는 관점에서 챗GPT를 다룬 가장 적절한 책이었다. 그동안 질문 답변만 길게 늘어놓고 지식 자랑만 했던 수많은 책들과 차별화된다. 그리고 직업, 기업, 비즈니스 모델, BM 이야기는 충분하다. 하지만 미래의 축이 그만큼 어렵다는 증거는 책 속에서 곳곳에 드러나고요. 챗GPT와 비즈니스 모델에 관련된 돈 버는 얘기들을 하는 얘기들에서 관객, 어떤 독자들이 어떤 영감을 찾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챗GPT는 오히려 철학이란 무엇인가, 존재란 무엇인가, 역사란 무엇인가, 정체성이란 무엇인가, 신이란 무엇인가 이런 질문을 할 때 오히려 더 답변을 잘하는 것 같아요. 돈 버는 거는 돈 벌기가 쉬운 거, 이지 머니라는 표현이 이 세상에 있지만 사실 제일 어려운 게 돈 버는 거잖아요. 챗GPT도 잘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솔직히 말해서. 예. 별 5개는 아니지만 이상 4개는 받아도 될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짧게 준비해봤고요. 끝까지 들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